주거난이 심각한데도
아파트 단지의 빈 세대가 급증하고 있다는데요.
임대주택 상당수가 장기간 비어 있어.
주민들 구성을 보면요, 어, 장애우들, 또 새터민, 독거 어르신들, 일반 세대 이렇게 다양한 계층이 분포를 하고 있어요. 음주 문제라든가 이웃 간의 갈등, 이사를 많이 가고 또 입주는 그만큼 어, 숫자가 적은 편이고요.
너무 힘들었죠. 앞에서 싸우고 술 마시고 그 조금 더 보태면 화장실이 없다고 막 아무 때나 그런 거 하고 그랬는데 처음에 이제 좀 잡혀가는 시기라고 생각을 했어요.
불편사항을 해소해 주어서
즐거울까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
경제적으로 본인들이 빈곤하기 때문에
있는 지원 서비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
저소득 밀집 지역에 대한 그 사회보장
입주 자격과 조건을 대폭
약간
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동기들하고 옛날에 그대로 돌아가서 이야기하고 싶은 그 뭐 이야기하던 거.
젊은 사람들이어서 정말로 꽃이란 꽃. 너무너무 감사해. 적응하고 오래오래 살았으면 아, 우리 마을이 꽃이요.
이게 변화가 보이잖아요. 하나하나 변화가 보이니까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, 지금.
같이 또 논의해서 만들어가는 우리 마을의 내년도 비전이 어, 정말로 어, 기대가 됩니다.